Welcome to YouTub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상상을 초월한 미래형 콘셉트 모터홈, 이천이십육 세종대왕급 모터홈, ROKS Sejong the Great 모터홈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인 세종대왕급 Aegis 구축함에서 영감을 받아 이를 지상 위의 여행선으로 재해석한 초대형 하이테크 모터홈. 오늘 영상에서는 그 압도적인 디자인, 기술, 그리고 내부의 놀라운 공간까지 함께 탐험해보겠습니다. 자, 상상해봅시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의 기술력은 더욱 정교해지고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은 이미 생활 속으로 완전히 자리 잡은 시대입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차량 중에서도 사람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 존재, 그게 바로 세종대왕급 모터홈이에요. 외관부터 압도적입니다. 함선의 실루엣을 그대로 이어받은 유선형의 차체, 티타늄 카본 복합 소재로 제작된 몸체는 마치 바다 위를 항해하는 군함이 도로 위로 올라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세종대왕함의 함교를 연상시키는 각진 디자인과 넓은 파노라마 윈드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어 운전자는 마치 바다를 지휘하는 함장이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최신 레이더 센서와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도심 주행부터 오지 여행까지 모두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상단에는 태양광 패널과 마이크로 풍력 터빈이 장착되어 주행 중에도 전력 충전이 이루어집니다. 전기와 디젤을 함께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엔진 시스템 덕분에 일 회 충전으로 천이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죠. 이 모터홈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이동 가능한 스마트하우스, 그리고 작은 해상 요새 같은 존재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조명이 켜지고 함선 특유의 엘이디 blue line이 천천히 켜지며 방문자를 맞이합니다. 첫 번째 공간은 바로 bridge zone, 즉 운전석과 통제 구역입니다. 이 구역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모든 제어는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내비게이션, 날씨 정보, 도로 상태, 에너지 잔량, 심지어 위성 인터넷 연결까지 모든 게 손끝 하나로 제어됩니다. 좌석은 조종석 스타일의 버킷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 운전석 뒤에는 보조 조종석이 있어 보조 운전자가 항로를 함께 모니터링할 수 있죠. Bridge zone을 지나면 거대한 거실 라운지 공간이 나옵니다. 벽면은 함정 내부의 금속 질감과 고급 원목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넓은 창을 통해 바깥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소파는 모듈형으로 변환이 가능해 식사 공간이나 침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라운지 중앙에는 팔십오 인치 곡면 오엘이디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에 연결된 인공지능 어시스턴트 에너지 시스템이 여행 루트, 날씨, 일정 등을 관리해줍니다. 천장에는 세종대왕함에서 영감을 받은 육각형 패턴의 조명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낮에는 자연광 모드로, 밤에는 별빛 모드로 바뀌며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줍니다.
이제 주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주방은 최신 스마트 인덕션, 냉장고, 오븐, 커피 머신이 모두 통합된 함정형 키친 모듈 구조입니다. 모든 기기는 음성 명령으로 제어되고 요리 중에도 창밖으로 펼쳐진 자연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미니 바와 와인셀러가 있으며 그 위쪽에는 작은 도서 코너와 음악 공간도 있죠. 이곳에서는 여행 중 휴식, 독서, 음악 감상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이 가능합니다. 침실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공간이 펼쳐집니다. 마치 함장의 개인실을 떠올리게 하는 이곳은 고급 가죽과 메탈릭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벽면에는 부드러운 곡선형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형 킹 사이즈 침대 아래에는 진동 제어 서스펜션이 내장되어 있어서 도로 주행 중에도 침대는 거의 흔들리지 않습니다. 옆에는 스마트 미러 스크린이 있어서 시간, 날씨, 건강 상태, 차량 상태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침실 뒤쪽에는 미니 욕실이 있고 여기엔 온도 조절 가능한 샤워 시스템, 자동 제습 기능, 그리고 물 사용량 절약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터홈의 하이라이트, 바로 루프 데크입니다. 루프 데크는 전자동으로 펼쳐지며 십 초 만에 작은 야외 라운지로 변합니다. 바닥은 방수 고무 합성 소재로 되어 있고 접이식 테이블, 바베큐 그릴, 그리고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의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밤이 되면 천장에 내장된 드론 라이트 쇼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하며 마치 별빛이 내리는 듯한 환상적인 풍경을 연출합니다. 루프 데크에는 소형 텐트 모듈을 설치해 별빛 아래에서 숙박도 가능하죠. 기술적 측면에서도 이 차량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완전한 전기 자립형 시스템으로 외부 전력 공급이 없어도 칠십이 시간 이상 완전 독립 생활이 가능합니다. 바닷물이나 빗물을 정화해 식수로 바꾸는 나노필터 정수 시스템, 공기 중 습도를 수집해 실내 공기를 조절하는 스마트 환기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량 전체가 스마트 글라스로 덮여 있어 버튼 하나로 불투명 모드 전환이 가능하고 프라이버시 보호도 완벽합니다. 이제 이 세종대왕급 모터홈의 철학을 이야기해볼까요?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탐험과 휴식, 기술과 감성의 완벽한 융합체입니다. 세종대왕함이 바다 위의 수호자였다면 이 모터홈은 도로 위의 자유의 상징이에요. 바다 대신 도로를 항해하며 국경 대신 자연을 넘나드는 새로운 시대의 탐험선이죠. 여러분이 이 모터홈을 몰고 떠난다고 상상해보세요. 해안도로를 따라 펼쳐진 일출, 산맥 위의 구름길, 도심의 야경까지. 운전대에 손을 얹는 순간 당신은 단순한 운전자가 아니라 탐험가가 됩니다. 이 모터홈은 당신의 여정을 기록하고 당신의 하루를 설계하며 당신이 서 있는 모든 곳을 당신만의 항구로 만들어줍니다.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루프 데크 위에서 펼쳐지는 야경 장면으로 마무리합니다. 조명이 부드럽게 꺼지고 화면에는 이렇게 문구가 떠오르죠. 이천이십육 세종대왕급 모터홈, 당신의 여행이 곧 항해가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상상의 기술이지만 언젠가 현실이 될지도 모를 이 놀라운 모터홈. 여러분이라면 이 모터홈을 몰고 어디로 떠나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여행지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모터홈의 쓰리디 디자인 렌더링과 내부 시각화를 함께 보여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안전 운전하시고 자유로운 항해 되세요. 감사합니다.